옛날 평안도에 봉이 김선달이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재주가 뛰어나고 글도 잘하였지만 양반이 아니라는 것 때문에 과거에도 붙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김서방은 한양에 올라간 지 이십 년 만에 어느 대감에게 커다란 꿩 한 마리를 선물로 주고 선달 벼슬을 얻어 평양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흠, 어디 두고 보자. 양반 나리들 내 꾀에 혼 좀 나봐라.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김선달은 할 일 없이 거리에 나와서 오가는 사람들을 이리저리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비단옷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큰 웃음을 터뜨리며 그 앞으로 지나갔습니다.
흠, 저 사람들은 뭐가 좋아서 저 모양으로 우쭐대는가?
김선달은 못마땅한 얼굴을 하며 옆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아이고, 선달님, 어서 오십시오.
젊은 주인은 김선달을 보자 싱글벙글 웃으며 반갑게 맞이하였습니다.
요새 한양에서 부자들이 내려와 평양 구경을 하면서 돈을 물쓰듯 한다는데요.
젊은 주인이 바깥을 내다보며 말했습니다.
돈을 물쓰듯 한다. 그래, 어디에 그 많은 돈을 쓴다던가?
뭐 이곳 저곳 구경하고 또 무슨 돈이 남을 만한 장사거리가 없나 하고 찾아다니는 모양입니다.
장사를 한다고.
김선달은 잠시 생각에 잠기는 듯 하더니 곧 고개를 끄덕여 보이곤 급히 가게를 나왔습니다. 이튿날 김선달은 돈 열량을 가지고 물장수들이 모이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여러 가지 세상 이야기들이 재미있게 오고 갔습니다. 그러다가 김선달은
자, 여러분, 오늘은 나하고 술 한잔 하러 갑시다. 물은 젊은 사람들 보고 기르라고 하면 되지 않겠소?
선달님께서 술을 사신다고요? 안 됩니다, 선달님.
물장수들은 처음에는 손을 내저으며 사양하였습니다.
그러지들 말고 어서 가십시다. 당신들이나 나는 다 같은 사람 아니요. 게다가 나는 양반도 못 되는 사람이니까 어려워할 거 없어요.
이렇게 하여 물장수들은 김선달과 함께 주막으로 갔습니다.
물장수라고 누구 하나 거들떠보는 사람도 없는데 김선달이 그와 같이 대해주니 물장수들은 고맙기만 하였습니다.
자, 술은 마음껏 드시오.
여럿이 자리를 잡고 앉자 김선달은 술을 시키며 말하였습니다.
당신들은 매일같이 똑같은 일을 되풀이하는데 지겹지도 않소?
그야 그렇지요. 그렇지만 우리 같은 사람이 별수가 있어야지요. 이렇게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지요.
그럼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재미있고 지겹지 않은 일을 해보겠습니까?
김선달이 물장수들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그게 어떤 일인데요? 선달님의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지 하겠습니다.
고맙소. 그러나 어려운 일은 아니니 그저 심심풀이로 하면 됩니다. 자, 내 말을 들어보시오. 내가 돈 단양씩을 나눠줄 테니 여러분은 물을 길어오시오. 나는 지금 동문 앞에 나가 앉아 있을 테니까 여러분이 물을 길어가지고 들어올 때에 내 앞에 돈 한 푼씩 내놓고 가면 되는 거요.
그래서요?
그리고 저녁이 되면 다시 이 자리에 모여 그때 내가 받은 돈을 다시 내줄 테니 다음 날 다시 똑같이 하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 당장 시켜주십시오.
물장수들은 뒷일이 궁금하였지만 꾹 참았습니다. 그리하여 물장수들은 돈 단양식을 타가지고 물을 길러가고 김선달은 물장수들이 들어오는 동문 앞으로 가 돗자리를 깔고 앉아 있었습니다. 얼마 후 물장수들이 삐걱삐걱 물지개 소리를 내며 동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수고들 하시오.
물장수들은 돗자리에 앉아있는 김선달 앞에 돈 한 푼씩을 내고 지나갔습니다. 이런 일이 며칠 계속되었습니다. 동문 앞을 지나가던 사람들이 걸음을 멈추고 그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호호, 저 사람들이 물세를 내는군. 하루에 꽤 많은 돈벌이가 되겠는걸.
글쎄 말이요. 일 년이면 평양에서 첫째 가는 부자가 되겠는걸.
정말 틀림없는 돈벌이군.
사람들은 모두 김선달을 부러워하였습니다. 한참 동안 김선달이 돈 버는 광경을 지켜보던 한양의 장사꾼 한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성큼성큼 김선달에게로 다가갔습니다.
여보시오, 그 돈이 무슨 돈입니까?
무슨 돈이라니.
우리가 쓰는 엽전도 모르시오.
김선달이 능청을 떨었습니다.
엽전이라는 건 나도 알아요. 그게 아니라 왜 돈을 주고 가는가를 묻는 겁니다.
그럼 그렇게 물어야지. 이 돈은 물값이지요.
김선달은 시원스레 대답하였습니다.
물값이라고요? 아니, 대동강 물값을 당신이 받는단 말입니까?
한양 장사꾼은 놀란 소리로 말하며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왜 놀라시오? 내가 돈 주고 산 물을 내가 파는 게 무슨 잘못이라도 된단 말이오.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하도 신기해서 하는 말입니다.
기가 참 별사람 다 보겠네. 난 바빠요. 말 시키지 마시.
김선달이 손을 내저었습니다. 한양 장사꾼은 수군거리며 어디론가 바삐 사라졌습니다.
<laughs> 어디 한번 골탕 좀 먹어봐라.
김선달은 사라지는 한양 장사꾼을 보며 웃었습니다. 다음 날 한양 장사꾼들은 다시 동문 앞에 나타났습니다. 전날처럼 김선달이 그 자리에 앉아서 물값을 받고 있었습니다. 김선달은 막 물지개를 지고 온 물장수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자네들이 이렇게 꼬박꼬박 물값을 내고 간다면 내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아도 되는데 내가 보지 않는다고 하루에도 얼마나 많은 물값을 속였겠는가. 나쁜 사람들 같으니라고.
김선달은 쯔쯔쯔 하고 혀를 찼습니다.
예, 잘못했습니다요, 선달님.
물장수들은 허리를 굽신거렸습니다. 그때 한편에서는 한양 장사꾼들이 그런 광경을 다 보고 있었습니다.
왜 이런 좋은 장사를 미처 생각하지 못했을까?
한양 장사꾼들은 성큼성큼 김선달에게로 다가갔습니다.
저, 선달님.
왜 그러시오? 난 지금 바빠요. 보다시피.
한양 장사꾼들은 김선달의 딱딱한 태도가 못마땅하였습니다. 그러나 꾹 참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동강 물값을 받는 자리를 사려면 꾹 참는 수밖에. 한양 장사꾼들은 다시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저, 선달님, 말씀 좀 나누십시다.
무슨 얘기요?
김선달은 속으로 코웃음을 치면서도 퉁명스럽게 대답하였습니다.
선달님께 조용히 여쭐 말씀이 있어서 저 조용한 곳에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러나 김선달은 일부러
허허, 지금은 바빠서 안 돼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잠시들 비워요 비우기를.
그러지 마시고 잠깐이면 됩니다. 제발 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렇다면 여기서 하시오.
아주 중요한 이야기라서.
정 그렇다면 좋아요. 갑시다.
그리하여 김선달은 못 이기는 척하고 한양 장사꾼들과 함께 주막으로 갔습니다. 주막으로 가 자리를 잡자 한양 장사꾼은 말을 꺼냈습니다.
선달님, 하루에 물값으로 돈을 얼마나 버십니까?
그야 꽤 되지요.
그럼 대동강물을 선달님이 몽땅 사신 겁니까?
그렇소. 사야 내 것이 되지. 누가 그냥 주기라도 한답니까?
오호, 그래요?
한양 장사꾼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저 선달님, 저희들에게 대동강물을 파실 수는 없겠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요? 돈이 매일같이 들어오는 대동강을 팔다니, 아, 안 돼요. 말도 꺼내지 마시오.
김선달은 딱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한양 장사꾼들은 애가 타서 더욱 열을 올렸습니다.
선달님, 제발 저희들에게 파십시오.
글쎄, 나는 이 일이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많은 돈을 드리겠습니다.
정 그렇다면 어디 얼마나 주시겠소?
김선달이 못 이기는 척 말했습니다. 그러자 한양 장사꾼들은 바싹 다가앉아 대동강 물값을 흥정하였습니다. 김선달은 한양 장사꾼들에게 천오백 냥을 받고 대동강 물을 팔았습니다. 한양 장사꾼들은 장사가 잘 되면 훗날 천오백 냥을 더 주겠다는 약속도 하였습니다. 이제 대동강물은 한양 장사꾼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큰 부자가 됐다.
한양 장사꾼들은 벌써부터 좋아하며 동문으로 달려갔습니다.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 물값 내시오.
물장수들이 줄을 서서 물값을 내고 들어갔습니다.
한양 장사꾼은 얼굴 가득히 웃음을 띠며 돈 받기에 바빴습니다.
<laughs> 김선달이 머리가 좋기로 소문이 났지만 우리 한양 장사꾼한테는 어림도 없지. 그렇고 말고.
한양 장사꾼들은 좋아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이튿날도 그 이튿날도 물장사는 잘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양 장사꾼들은 일찍 동문 앞에 나가 앉아 있었습니다. 물장수들이 삐걱삐걱 물지개 소리를 내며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물장수들은 물값을 내지 않고 그냥 지나가려고 하였습니다.
아니, 이봐요. 왜 물값을 내지 않고 그냥 가는 거요?
한양 장사꾼들은 큰 소리로 호통을 쳤습니다. 그러자 물장수들은 물지개를 벗어놓고
뭐가 어쨌다고? 물값을 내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하고 성난 얼굴로 대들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물장수들도 똑같은 말을 하며 그냥 지나갔습니다.
아니, 우리가 산 물인데 물값을 안 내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한양 장사꾼들은 펄펄 뛰었습니다. 그러자 물장수들이
이 얼간이 같은 사람들아, 강물을 누가 돈을 내고 길어가겠어?
하고 큰 소리를 치며 대들었습니다.
아니, 여기 계약서가 있는데도.
한양 장사꾼들은 계약서를 내보였습니다.
그런 종이 조각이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럼 김선달이 우리를 속였단 말이오?
속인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억지로 팔라고 하니까 그렇게 된 거지.
한양 장사꾼들은 얼빠진 사람처럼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laughs> 얕고 똑똑한 척하더니 짙게 넘어갔군. 꼴 좋다.
물장수들은 한마디씩 하며 김선달이 기다리고 있는 주막으로 갔습니다.
수고들 했어. 자, 대동강 물판 돈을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겠어.
김선달은 천오백 냥을 가난한 물장수들에게 고루고루 나누어주고 이튿날 훨훨 팔도강산을 여행하기 위해 길을 떠났습니다.